지금 진짜로 가난해지는 사람들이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악의 내수 부진, 관세 폭탄, 자영업 붕괴. 이제는 직장인들조차 안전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도 월급 받는 직장인은 좀 낫지 않나? 하지만 이제는 그마저도 통하지 않습니다. 성공한 직장인조차 보이지 않는 가난의 덫에 빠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통계청이 발표한 2분기 가계부채 규모 1,952조 원. 사상 최대치입니다. 이제는 2,000조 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죠. 부채가 늘어난다는 건 그만큼 가계가 버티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건 단순한 상대적 빈곤이 아닙니다. 이제는 절대적 빈곤, 즉 진짜 가난해지는 사람들이 빠르게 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은행권 카드 신용대출 연체율이 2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특정 계층의 문제가 아닙니다. 평범한 직장인들, 그 중에서도 성공했다고 불리던 사람들까지 이제는 푸어푸의 대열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요즘 경제에서 새롭게 등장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베이비푸어 베이비푸입니다. 아이를 낳고 키우는 과정에서 생기는 육아 빈곤층을 뜻하죠. 예전엔 초음파 사진 한 장 찍고 끝이었지만 이제는 임신 주차별 입체 초음파 촬영, 태교 음악 클래스, 심지어 태교 해외여행까지 있습니다. 물론 좋은 추억이지만 문제는 이 모든 비용이 중산층의 부담으로 전가되고 있다는 겁니다. 소득은 그대로인데 사회적으로 필수처럼 여겨지는 소비 항목이 늘어나면서 가계가 점점 마이너스로 기울고 있는 겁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 가계지출 구조를 재설계하는 것. 둘, 금융방어선을 조기에 세우는 것. 첫째, 지출 구조를 냉정하게 분리해야 합니다. 필수 지출과 관성 지출을 구분하는 게 핵심입니다. 아이 교육비, 주거비, 통신비처럼 구조적으로 줄이기 어려운 지출 외에 SNS 트렌드나 주변 기준에 맞춘 소비가 얼마나 되는지 스스로 분석해봐야 합니다. 둘째, 대출 리스크를 조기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변동금리 대출, 카드론, 마이너스 통장 등 단기 유동성 의존도가 높은 형태라면 금리 상승기에 순식간에 채무 압박으로 전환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아이를 낳아도 차를 사도 공부를 시켜도 결국 남는 건 푸어푸입니다. 이제는 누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심지어 성공한 직장인조차 푸어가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도 노력하면 올라갈 수 있지 않나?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요즘 사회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아이를 낳고 키우고 교육시키는 과정이 이제는 행복의 사다리가 아니라 지출의 낭떠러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출산을 축하해야 할 순간에도 부담의 숫자부터 계산하게 되는 현실. 이건 단순히 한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사회 전체가 소득 구조의 압박을 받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먼저 베이비푸어 베이비푸입니다. 아이를 낳는 순간부터 돈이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요즘엔 만삭 사진을 찍는 게 거의 필수가 됐습니다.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 산후조리원은 평균 2주 기준으로 540만 원. 그나마 보통 수준입니다.
VIP룸이나 특실은 700만 원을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육아용품 또한 고가화가 빠르게 진행 중입니다. 아이가 한 명뿐이니 더 잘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결국 지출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베이비푸어, 즉 육아로 인한 빈곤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에듀푸어 에듀푸입니다. 아이를 낳고 나면 이제는 경쟁이 시작됩니다. 혹시 우리 아이가 뒤처질까봐 그 불안감이 학원, 영어 유치원, 사교육으로 이어집니다. 서울 강남 일대엔 초등학교 이전부터 입시 학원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한 건물 전체가 학원으로 채워져 있죠. 결국 월급의 절반이 학원비로 나가는 현실. 이러니 소비도 출산도 모두 막히게 됩니다. 마지막은 카푸어 카푸입니다. 아이를 낳으면 외출이 늘어나니 자연스럽게 차가 필요해집니다. 똑똑한 소비라고 생각하고 차를 구입하지만 문제는 시점입니다. 전문가들이 말하죠. 자동차는 월소득 6개월 이내 금액으로 사라. 하지만 실제로는 1년치 이상을 끌어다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차 한 대가 가계의 숨통을 죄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첫째, 지출의 기준을 명확히 세워야 합니다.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한다는 소비 습관이 가장 위험합니다. 출산, 교육, 차량 구입 모두 필요하지만 필수와 선택을 구분해야 합니다. 둘째, 가계 방어선을 미리 구축해야 합니다. 아이를 낳은 뒤 대출을 늘리기보다 그 이전에 예비비 계좌를 별도로 마련해두는 게 좋습니다. 대출보다 준비된 현금이 위기 상황에서 훨씬 강력합니다. 셋째, 지속 가능한 소비 패턴을 만들어야 합니다. SNS에서 보여지는 육아 클래스나 VIP 조리원은 일부의 현실입니다. 가정의 수입 구조에 맞는 소비선을 정해두는 게 진짜 장기적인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서울 15억짜리 아파트를 가진 노인이 빈곤층이라고요? 이 말이 믿기지 않지만 지금 대한민국에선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요즘 푸어푸 시리즈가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베이비푸어, 에듀푸어, 카푸어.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이 하우스푸어 하우스푸입니다. 집은 있는데 돈이 없는 사람, 겉으로는 부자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현금이 없어 생활이 막힌 사람. 이게 바로 하우스푸어의 현실입니다. 최근 15억 아파트를 가진 노인이 빈곤층이냐는 논쟁이 사회적으로 큰 화제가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니 15억짜리 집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가난하냐고 반문했지만 이건 단순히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현금 흐름이 끊긴 순간 자산의 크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현재 서울의 평균 아파트 가격은 약 14억 원. 하지만 평균보다는 중위 가격, 즉 딱 중간에 위치한 아파트 가격이 더 중요합니다. 서울의 중위 가격은 약 11억 원 수준입니다. 그런데 15억짜리 아파트를 보유한 노인이라고 해도 실제 생활비가 없다면 상황은 다릅니다. 벽돌을 부수어 현금을 만들 수는 없으니까요. 주택연금 제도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공시가격 12억 원 이하만 가능합니다. 15억 시세 아파트는 공시가격 기준으로 12억 이하일 수도 있지만 그 경계에 걸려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즉, 주택연금조차 모호한 구간에 걸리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은퇴한 하우스푸어 세대입니다. 먼저 주택은 자산이 아니라 비용이 될 수도 있다는 인식을 가져야 합니다.
자산 가치가 올라가도 현금 흐름이 없으면 생활은 점점 어려워집니다. 둘째, 주택 규모를 조정하거나 현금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 15억짜리 아파트를 유지하느라 매달 200만 원의 대출 이자, 관리비, 세금이 나간다면 그건 자산이 아니라 지속적 지출 구조입니다. 셋째, 장기 대출 리스크를 수치로 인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6억 원을 30년 만기로 연 4% 금리로 빌리면 매달 상환액이 약 286만 원, 그중 이자가 200만 원입니다. 10년 동안 이자로만 약 2억 6,500만 원을 내는 셈입니다. 하지만 그 10년 동안 예상되는 집값 상승분은 약 3억 원 수준. 즉, 집값이 오른 만큼 이자에 다 쏟아붓는 구조입니다. 이게 바로 보이지 않는 마이너스입니다. 하우스 푸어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집값은 올랐는데 내 통장은 왜 그대로일까요? 대출이자 다 빼고 나면 남는 건 고작 몇 천만 원. 결국 집을 사도 남는 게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서울 아파트면 언젠간 오른다. 하지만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15억짜리 아파트를 대출로 샀다고 가정해봅시다. 5억 6억을 빌려서 10년간 갚아나가면 집값이 3억 올라도 이자만 2억 6천만 원을 냅니다. 결국 순이익은 45천만 원 수준. 이게 바로 하우스푸어의 현실입니다. 집을 가졌지만 현금이 없고 노후엔 소득이 막히는 순간 곧바로 빈곤으로 떨어집니다. 서울의 중위 아파트 가격은 약 10억 원대 후반. 10년 동안 23% 상승률이 유지된다고 해도 실질적 이익은 기대보다 훨씬 적습니다. 문제는 대출 구조와 현금 흐름이 맞지 않는다는 점. 이자만 갚다 보면 상승분의 대부분이 사라지고 결국 집은 자산이 아니라 고정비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은 부유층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15억짜리 아파트를 가진 노인도 현금 유입이 끊기면 결국 소득 없는 부자, 즉 푸어가 됩니다. 이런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구조적 조정이 필요합니다. 골든타임 설정. 목표는 얼마가 아니라 언제까지입니다. 막연히 5억 모아야지가 아니라 3년 안에 5억을 만들겠다처럼 시간 제한이 있어야 현실이 됩니다. 소득 연장 전략. 지금은 얼마 버느냐보다 얼마나 오래 버느냐가 중요합니다. 정년 뒤에도 이어질 수 있는 2차 소득 루트를 미리 만들어야 합니다. 은퇴 후 바로 푸어가 되는 이유는 소득의 단절 때문입니다. 저축률 10% 상향. 100만 원 저축하는 사람은 110만 원도 가능하다. 이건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자산의 근육 강화입니다. 원금의 10%를 더 저축하면 미래 위기에 대한 방어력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4대 구조조정 실천법. 자산 구조조정. 부동산에 몰린 자산 비중을 줄이고 금융자산현금 비중을 늘릴 것. 부채 구조조정. 대출과 마이너스 통장은 있을 수도 있다가 아니라 가장 먼저 없애야 할 빚이다. 소비 구조조정. 내 소득에 맞는 소비인가를 매달 점검할 것. 카푸어 하우스푸어의 공통점은 과소득 소비입니다. 소득 구조조정. 소득 기간을 늘릴 수 있는 부업, 프리랜스, 강의, 콘텐츠 수익 루트를 반드시 한 개 이상 만들 것. 이제는 자산보다 현금 흐름, 소유보다 유지력이 더 중요합니다. 집이 있으니까 괜찮다. 이건 더 이상 안전장치가 아닙니다. 하우스푸어, 카푸어, 베이비푸어 모두 현금이 막힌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버는 능력보다 지키는 구조가 중요합니다. 노후 준비, 내 집 마련, 자녀 교육 모두 필요하지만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현금 흐름을 만드는 구조부터 세우는 게 푸어를 피하는 첫 번째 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나는 지금 어떤 구조조정이 필요한가? 그 질문 하나만큼은 꼭 남겨두시길 바랍니다. 작은 변화라도 지금 시작하면 그게 당신의 노후를 바꾸는 진짜 골든타임이 될 겁니다.